안녕하세요. 여기는 만물입니다. 수요일 새벽 물건을 제가 저희 집에 있는 것만 하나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. 골뱅입니다. 삼만 이천 원 합니다. 청어는 십사 미가 이만 삼천 원 합니다. 대구는 이 미가 삼만 오천 원 하는데 씨알은 대짜입니다. 참소라예요. 키로에 사천 원대, 십 킬로미터니까 사만 원 하죠. 제주도 뿔소라예요. 키로에 오천오백 원대인데 요즘 제주도 뿔소라가 가격이 많이 싸네요. 옛날에는 요런 것도 회로도 많이 먹었습니다. 제주도 가면은 회로 많이 나오죠. 삼치예요. 팔미가 그다지 씨알이 잔다마가 아닌데 이만 오천 원 합니다. 육미는 만 오천 원 합니다. 소라고동이라고 하죠. 십 킬로그램짜리가 키로에 오천오백 원대 오만 오천 원 합니다. 갑오징어는 한 코에 이천이백 원, 한 묶음에 이만 이천 원 합니다. 삼천포거입니다. 요거는 서해안게 아니라 삼천포거입니다. 살이 두껍고 잘 살아있죠. 마리당 구백 원 머리입니다. 소매로 사면은 요런 거 한 마리에 이천 원은 할 거예요. <clears throat> 제가 오랜만에 대게를 한번 갖다 놔봤어요. 키로에 만 오천 원대인데 사 킬로그램니까 육만 원 합니다. 뚜껑을 열면은 끔뻑끔뻑하게 잘 살아있어요. 자연산 대하입니다. 마리당 육백 원 머리죠. 백 마리니까 육만 원 합니다. 갑오징어는 마리당 삼천오백 원 머리, 십 미니까 삼만 오천 원 합니다. 늘 제가 굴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죠. 요즘 굴철이라 굴을 먹으면 맛나고 좋습니다. 초장에 찍어 먹는다든가 아니면 겉절이 하는데 넣어서 먹어도 맛나고 좋죠. 다랑어는 삼만 오천 원 합니다. 소라고동이라고 하죠. 팔미 삼치는 씨알이 큽니다. 삼만 이천 원 합니다. 어제 영이요. 오늘 병어를 또 갖다 놔봤어요. 선도는 A급입니다. 부산병어라 살이 두껍고 맛나고 좋습니다. 오징어도 부산 오징어가 맛있죠. 사십 미 정도는 나옵니다. 십만 원 하는데 마리당 이천오백 원 머리인데 이거 가격이 너무 착합니다. 너무 좋습니다.
참장어라고 하죠. 제주도 건데 십 킬로그램짜리입니다. 키로에 오천 원대입니다. 씨알은 대자입니다. 오랜만에 쏨배기를 한번 갖다 놔봤어요. 삼만 오천 원 합니다. 붕장어예요. 키로에 만 이천 원대. 요즘 날씨가 선선할 때 입맛 없고 이러시면은 요거 갖다가 배를 갈라갖고 프라이팬에다가 노릿노릿하게 구워서 잡숴보세요. 맛나고 좋습니다. 까치복이라고 하죠. 키로에 오천 원대입니다. 오늘 부서가 십이 미짜리가 왔는데 선도가 A급이에요. 팔만 원 합니다. 삼십 미도 팔만 원 합니다. 마리당 이십오 미입니다. 이십오 미도 팔만 원 하는데 마리당 삼천 원 머리라고 계산을 하시면 됩니다. 서해안 대구죠. 키로수가 많이 나갑니다. 삼인대 육만 원 합니다. 까치복이에요. 동해안 홍어죠. 요런 거는 나오셔가지고 저랑 키로수를 달아갖고 가시면 되는데 키로에 팔천 원대예요. 요즘 홍어가 많이 들어오지 않습니다. 목포 칼치입니다. 보통 십팔 킬로그램 정도 나오는데 요거는 씨알이 대자입니다. 십사만 원 합니다. 십만 원 합니다. 칠만 오천 원짜리 칼치도 있습니다. 참조기죠. 목포 건데 이백십 마리 나옵니다. 십육만 오천 원 하는데 씨알은 밑씨알이나 윗씨알이나 똑같습니다. 요즘 조기 만나더라고요. 조기, 조기찌개 할 때는 쑥갓을 넣고 하면은 맛나고 좋죠. 칼치 좋죠. 요즘 칼치든 조기든 살이 여물었습니다. 두껍고 맛있고 무 넣고 졸여갖고 먹어도 맛나고 좋습니다. 네, 여기서 저희 집 영상을 잘 보셨다면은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도 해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. 병어가 쌉니다. 마리당 이천오백 원 머리 십만 원 같으면은 가격이 엄청나게 싼 겁니다. 선도도 좋죠. 명절 같으면은 이런 거 한 마리에 칠, 팔천 원은 합니다. 양이 많을 시에는 이런 거는 다듬어 갖고 살짝 말려서 소분해 가지고 냉동시켜 놔도 좋습니다.
굴이 좋죠. 요즘 굴 맛들었어요. 굴 사다가 드세요. 아직까지는 굴이 많이 비싼 건 아니죠. 되게 좋죠. 키로에 만 오천 원대입니다. 아주 아주 잘 살아있더라고요. 네, 여기에서 저희 집 만물 소개를 마치고 목요일 새벽에도 제가 좋은 물건을 많이 많이 사서 영상에 또 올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